비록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은 재미의 여부를 떠나 제가 기대했거나 바랐던 영화는 아니라 조금은 아쉬운 감이 있었지만 결말과 쿠키 영상을 본 후에는 속편을 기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까지의 피터가 스파이더맨 아닌 스파이더맨 또는 아이언맨의 스파이더맨이었다면 이젠 진정한 스파이더맨으로 거듭났다는 걸 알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제서야 홈커밍처럼 파프롬 홈이란 제목에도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의 의미가 담겼다는 걸 깨달았는데, 이 얘기를 하려면 우선 캡틴 아메리카 시빌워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Out of patience. On the ruse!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는 이 영화를 통해 처음으로 등장했던 스파이더맨은 참으로 소박한 수트를 입은 채 특별한 능력이 생긴 이상에는 약한 사람들을 도와줘야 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있던 올바른 소년이자 일명 우리들의 친절한 이웃이었습니다. 그랬던 스파이더맨이 토니 스타크를 만나면서 최첨단 수트를 입게 됐고, 무려 어벤져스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한바탕 일전까지 치렀습니다. 이 바람에 스파이더맨은 흔히 하는 말로 표현하면 자신이 뭐라도 된 줄 알고 <laughs> 어깨에 힘이 잔뜩 들어갔거나 헛바람이 들었죠. 그 여파를 다뤘던 영화가 바로 홈커밍입니다.
Right?
Yes.
Don't do anything I would do, and definitely don't do anything I wouldn't do. There's a, there's a little gray area in there, and that's where you operate.
What does that mean that I'm an Avenger?
No.
피터의 심리를 꿰뚫고 있었는지 토니는 경거망동하지 말라고 신신당부했지만 십 대의 치기를 억누르지 못한 피터는 온갖 사고를 치면서 슈퍼히어로는커녕 우리들의 꼴사나운 민폐로 전락하고 맙니다. 급기야 토니는 피터에게서 수트를 압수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You don't understand. Please, this is all I have. I'm nothing without this suit.
If you're nothing without this suit, then you shouldn't have it, okay?
피터는 저 말로 인해 큰 상심에 빠졌지만 다행히 그리고 대견하게도 스스로 알을 깨고 나와 자신의 힘으로 사건을 해결하면서 토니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증명합니다. 토니는 그런 피터가 흐뭇한 나머지 정식으로 어벤져스에 합류시키려 하지만 이번에는 피터가 거절합니다. 당분간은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딘지 깨달은 덕분이죠.
But I, I mean, I'm, I'd rather just stay on the ground for a little while. Friendly neighborhood Spider-Man. You know, somebody's gotta look out for the little guy, right?
속편인 파프롬 홈은 아이러니하게도 홈커밍과 정반대의 이야기를 합니다. 홈커밍의 피터는 더 큰 무대로 나아가 뛰어난 능력을 선보이는 근사한 슈퍼히어로가 되길 원했으나 파프롬 홈에서는 도리어 우리들의 친절한 이웃으로 남으려 합니다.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그 유명한 대사로 비유하면 홈커밍은 더 큰 책임을 지고 싶어 한다라던 스파이더맨을 다뤘던 반면 파프롬 홈은 자신이 감당하기 버거운 또는 감당하기 싫은 책임으로부터 도피하려는 스파이더맨을 다룬 셈인데, 아직 한참 어린 십 대 청소년이 인피니티 워랑 엔드게임에서 어마어마한 사태를 겪었다는 걸 고려하면 왜 그랬는지 충분히 이해하고도 남습니다.
I don't wanna go. I don't wanna go, sir. Please. Please, I don't wanna go. I don't wanna go.
파프롬 홈에서 피터의 그런 심리적 갈등을 보여주기 위해 등장시켰던 캐릭터와 사물이 각각 하나씩 있으니 바로 엠제이 그리고 토니가 남긴 이디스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스포일러 리뷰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기로 하고 일단 결론만 얘기하면 피터는 슈퍼히어로가 되기 위해 완전 무결함이 필요한 것은 아니며 자신의 멘토였던 토니조차도 실수투성이었다는 걸 알게 되면서 내 마음의 짐을 한결 덜어내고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르는 운명을 기꺼이 받아들이기로 결심합니다. 홈커밍에서 그랬던 것처럼 자신의 과오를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직접 해결하기 위해 발벗고 나선 거죠. 게다가 엠제이와의 로맨스까지 쟁취하면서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손에 넣었지만 미스테리오와 조나 제임슨의 합작으로 말미암아 두 사람은 굉장히 험난한 길을 걷게 됐습니다.
A criminal! He stole my suit! He's a menace to the entire city! I want that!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파프롬 홈은 아이언맨의 그림자가 너무 짙다고 하면서도 속편을 기대한다고 했던 결정적인 이유가 이겁니다. 다섯 편의 영화를 거친 끝에 비로소 아이언맨과 어벤져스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당당하게 홀로 서게 하는 영화가 될 테니까요. 네, 다시 말해 홈커밍은 스파이더맨이 마블로 잠시나마 돌아왔다는 것과 더불어 영화 속에서 열리는 홈커밍 파티를 가리키는 동시에 과욕을 부리던 스파이더맨이 우리가 그를 처음 만났던 자리로 돌아온다는 의미까지 내포한 제목이라면 파프롬 홈은 영화 속에서 친구들과 함께 유럽으로 떠난 피터를 말하는 것 이상으로 그가 이젠 소박한 동네 영웅에서 벗어나 한때 자신이 그토록 원했던 슈퍼히어로이자 우리 모두가 보고 싶어했던 진정한 스파이더맨으로 우뚝 선다는 걸 내포한 제목입니다.
You're an Avenger now.
파프롬 홈에서 스파이더맨의 이런 변화와 성장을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있던 게 바로 액션입니다. 홈커밍이 개봉했을 때는 코믹스와 샘 레이미 영화의 팬들 중 극성인 일부가 액션을 문제 삼으면서 영화 전체를 깎아내리지 못해 안달했습니다. 예컨대 스파이더맨의 능력이 그게 뭐냐? 스파이더 센스는 어디에 팔아먹었냐? 뉴욕의 중심지를 휘젓고 다니지도 않는 게 무슨 스파이더맨이냐? 등등으로 트집을 잡았죠. 그런 맥락에서 홈커밍의 약점이었던 액션이 파프롬 홈에 와서는 궁극적으로 진정한 스파이더맨이 된 피터 파커를 그리는 화려하고도 현란한 붓질로 사용됐는데, 사실 이런 테마로 연결시키는 것까진 역시 마블답다는 정도의 작은 칭찬으로 그쳤다가 네, 그 속에서 하나의 장치가 작동하면서 화룡점정을 찍는 걸 보고는 과장 하나 안 보태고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건 바로 피터 찌리릿으로 불리던 스파이더 센스입니다. 파프롬 홈에서의 스파이더 센스는 피터의 심리를 반영한 개체이자 진정한 스파이더맨의 탄생을 알리는 종소리와 다름없었습니다. 초반부에 메이 숙모가 던진 바나나조차 피하지 못했던 건 당시의 피터가 자신의 의무나 자격에 대해 갈등하고 확신을 갖지 못하고 있다는 걸 나타냈지만, 결말부에 이르러 마음가짐을 달리했을 때는 그토록 괴롭힘을 당했던 미스테리오의 환영을 모두 간파하면서 단숨에 제압했습니다. 액션의 측면에서 볼 때는 통쾌한 장면이었고 서사의 측면에서 볼 때는 감격적인 장면이었죠.
이후에 스파이더맨은 뉴욕을 마음껏 활공하면서 일종의 신고식까지 치릅니다. 제가 가이드 리뷰에서 파프롬 홈은 홈커밍에 대한 제 생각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는 근거가 됐다고 했던 것도 이런 일련의 과정이 담겼기 때문인데, 당연히 여러분 중 일부는 <laughs> 제 말을 듣고 비웃었을 수도 있겠지만 정말 고맙게도 며칠 전에 에이미 파스칼이 한 인터뷰에서 지금까지 그 장면을 보여주지 않았던 건 처음부터 계획했던 거라고 밝혔습니다. 홈커밍의 제작을 앞뒀을 당시부터 케빈 파이기와 함께 논의해서 적절한 때가 오기 전까지는 절대 스파이더맨이 뉴욕의 중심지를 날아다니는 장면은 연출하지 않기로 말이죠. 끝으로 마블을 또 한 번 칭찬할 수밖에 없는 게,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얼마 전에 제가 속편이 이어지는 프랜차이즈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캐릭터라고 했었죠. 이걸 가장 잘하는 게 마블입니다. 마블이 스파이더맨으로 하여금 다섯 편의 영화를 거치게 하면서 보여준 것도 다름 아닌 피터 파커의 변화이자 성장이고, 그걸 통해서 우린 마치 갓난아기가 몸을 뒤집은 후에 기어다니다가 마침내 걸음마를 떼는 순간까지 지켜보는 부모의 심정처럼 스파이더맨에게 적극적으로 감정을 이입하게 됩니다. 더군다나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는 십 대 청소년으로서의 스파이더맨을 집중적으로 조명했으니 변화와 성장의 이야기가 더더욱 큰 호소력과 설득력을 가집니다. 이게 바로 분명 재미는 있었지만 불만을 남겼기에 아쉬움을 표하면서도 제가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의 속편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